스마트폰으로 즐기는 고전게임, 이번에는 수호지를 한번 만들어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이전 영상에서 삼국지2를 만들어서 플레이 해봤는데 수호지도 아마 비슷한 인터페이스일 거예요. 예. 처음부터 하면은 맨 왼쪽에 플러스 버튼 누르고 새 게임 누르고 타이틀은 수호지 이렇게 하고 도스박스 코어는 SVN4180, 선택에 들어가서 디스크 0번, 저 같은 경우에는 다운로드 폴더에 스마트폰 다운로드 폴더에 수호지 파일을 미리 저장해 놨거든요. 두기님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저장을 해놨고요. 그리고 수호지 S 수호 K 버튼, 요게 그 게임 폴더예요. 그리고 V체크 해주고 메모리는 64, CPU는 다이나믹, 성능은 cycle max, 그리고 쭉 내려서 소프트웨어 부분에서 실행 파일 선택 누르고 실행 파일이 뭘까, 코에인가? 코에이로 일단 해줄게요. 그리고 맨 아래에 V체크 이렇게 해주면은 기본적인 세팅은 끝난 거예요. 수호지 터치해보면은 되네요. 수호지가 이게 암호가 있을 건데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른 다음에 맨 아래쪽에 보면 키보드 있죠. 이거 키보드 선택해주고 아마 수호지 암호가 10,000번인가 그럴 거예요. 1000, 아이고 맞죠? 그리고 이 스마트폰 위쪽에 화살표 눌러주면 키보드가 사라져요. 그리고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화면 조정 누르고 크기와 위치 누르고 전체 화면 골라주고 V체크하면은 이제 이 화면으로 스마트폰은 화면에 꽉 차게 이게 세팅이 되는 거고, 이제 유튜브 보고 있는 유튜브 화면을 풀 화면으로 이렇게 세팅해서 봤을 때 그 화면이 실제 크기 게임 사이즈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 자신의 스마트폰 사이즈랑 꽉 차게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키가 수호지나 삼국지2나 아마 랑펠로인가 그 게임까지 다 비슷한 인터페이스를 쓸 거예요. 삼국지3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러면은 이전 동영상에서 키패드 만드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삼국지2 실행 영상이었죠. 그러면은 삼국지2에서 만든 키패드를 위젯으로 그대로 가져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보여줄게요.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도움말은 닫아주고 다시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두 번째 거 보면은 위젯 가져오기 있죠. 이거 눌러주고 수호지 2, 아 삼국지2 이걸 선택해줘요. 잘 때가 돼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요. 그리고 이렇게 키보드가 떴는데 전체 다 선택, 전부 다 선택하면은 전부 다 선택 체크되는 거예요. V 표시 누르면은 전부 다 가져오고, 이렇게 되면은 키패드를 전부 다 가져왔어요. 삼국지2의 키패드를 전부 다 가져왔고, 스마트폰 나가기 영상 나가기 버튼 누르고 설정 저장 누르고 스마트폰 나가기 누르고 게임으로 돌아가기. 이러면은 삼국지2에 썼던 키패드를 전부 다 가져온 거예요. 이 키패드 만드는 법은 제 유튜브에 삼국지2 영상 검색해서 보면은 제가 거기서 차근차근 설명해 놨으니까 그거 보면 되고, 일단 스마트폰 화면이 이렇게 세로로 회전시키면은 이런 식으로 세로 화면으로 돼버리잖아요. 이거를 고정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을 누르고 여기 보면은 고급 설정이 있죠. 고급 설정 누르고 중간쯤에 보면은 기타 화면 방향을 가로 화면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V 체크 해주고 이러면은 스마트폰을 암만 흔들고 해도 이 화면으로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즐겨주면 되겠고, 또 설명할 게 있나? 기본적인 건 다 설명했고요. 게임을 실질적으로 플레이 해볼게요. 아, 스페이스가 필요하네. 그럼 스페이스 키를 하나 만들어주면 되죠. 가상 버튼 누르고 화면을 꾹 눌러주고 키 버튼 누르고 스페이스 생겼죠. 스페이스는 일단 Y 눌러주고 편집 도구 2번으로 넘어가서 다중 체크 누르고 스페이스까지 선택해주고 연필 모양 2개짜리 눌러주고 밑에 보면은 전부 다 체크해줘요. 이러면 똑같이 투명하게 바뀌었죠. 하얀색으로. 그리고 사이즈도 동일하게 만들고 싶으면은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데, 아무래도 스페이스 키는 컴퓨터에서 사이즈가 길다 보니까 만들어줘 볼게요. 스페이스 누르고 1번 누르고 가운데 거 선택해주고, 그리고 위로 쭉 올려주고 우로 쭉 늘려주고, 그리고 가운데 거 한 번 더 눌러주고 밑으로 쭉 내려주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글씨가 한가운데 있게 하고 싶으면은 맨 좌측 거를 골라주면 되거든요. 맨 아래에서 맨 좌측 거 골라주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위치 조정을 해주고 모양을 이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다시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설정 저장 누르고 게임으로 돌아가기, 이렇게 하면 됐죠. 스페이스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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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게임 레벨은 1. 이 게임은 제가 그렇게 많이 플레이를 안 해봤어요. 거의 안 해봤어요. 테스트 플레이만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요. 근거지 3번 Y. 기본적으로 이제 삼국지2하고 세팅이 똑같죠. 금이 없나? 금 같은 게 없으면은, 아이고, 다시 키고 전쟁부터 해보고 싶으니까 세이브 파일을 한번 불러볼게요. 세이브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저장된 데이터를 로드한다. 1번 있네요. 쳐들어가 볼게요. 전쟁이 몇 번이냐? 1번이네. 군자금이 부족합니다. 군비. 자금이 모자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전쟁. 소리가 원래 안 나오나 이 게임이? 그러고 보니까 소리가 안 나오네. 소리가 왜 안 나올까? 애니메 효과음, 애니메이션 효과음만 있나? 일단은 게임을 끄고, 아니 게임 끄기 전에 휴양 13번. 없네 효과음이. 게임을 꺼보고 사운드 세팅을 해줘야 되나 보네요. 수호지 꾹 눌러보고 수정 누르고 아마 PC 스피커 키기 요것만 체크해주면 소리가 나오지 싶은데 이거는 응? 소리가 안 나오네요. 원래 소리가 없는 게임인가? 효과음은 나네요. 효과음은 나는데 사운드가 원래 없나?
사운드가 원래 없나? 전쟁하는 게 왜 안 나오지? 나왔다. 요술이 있네, 요술. 요술도 쓸 수 있네. 불도 끌 수 있고. 삼국지2보다 더 낫네요, 개략적인 면에선. 1대1 공격. 예, 이게 일기토네, 이게.
성 안에 있어도 병사는 회복되는 게 없고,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0번이 Y 같고 엔터가 취소 같은데 일제 공격은 없나? 일제 공격은 없나 보네. 삼국지2하고 다른 게 일제 공격만 없나 봐요. 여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세팅해서 즐겨주면 될 것 같아요. 삼국지2하고 다르게 이제 전쟁 화면이 오른쪽에 치중해서 몰려있네요. 그래가지고 오버레이된 가상 키패드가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왼쪽에 전쟁 화면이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뭐 크게 플레이하는데 뭐 지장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공격 이동도 있네. 공격 이동이라는 것도 있어. 아, 처음 알았네. 공격하면서 이동도 가능하다. 이 게임을 해봐야지 뭐 이렇게 하는 거고. 하여튼 여기까지 하고 소리도 사운드도 다 잘 나오니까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